자, 이 보도를 보면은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놈들이 덮친다. 윤 대통령실 행정관 방패 동원 문자라는 내용이 나와요. 아, 근데 진짜 이 윤석열 집단은 까도 까도 뭐가 계속 나오니까 아, 짜증이 나죠. 예, 짜증이 나는데 문자 내용이 나왔어요. 문자 내용이 성삼영 전 대통령실 행정관이 신혜식 신의 한수 대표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라고 합니다. 그곳에서 대비를 해줘야 함. 매봉산 철책 넘으면 바로 관저임. 현재 군경의 지원이 어려워 경호처 인력이 대응하기 어려움. 지지자 결집이 필요함. 이게 뭡니까? 이 내용이 쭉 이제 기사로 나와 있는데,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실 행정관이 유튜버들에게 문자를 보내가지고 보수단체들을 동원해서 구체적으로 지지자들이 집결해서 방패 노릇을 해줘야 된다. 예, 이런 보도 내용입니다. 대통령실 행정관이 언제부터 이렇게 유튜브들, 유튜버들을 챙기면서 지지자들을 인간 방패로 삼았는지 어, 면밀한 조사가 필요해 보이는데, 뭐 일단 사건 개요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이고요. 예, 일 차 체포영장이 집행된 이후에 실패, 실패한 이후에 예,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실 성삼영 행정관이 신혜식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 사실이 어제 한겨레를 통해서 단독 보도가 됐습니다. 어, 이 문자에는 구체적으로 관저 인근의 대비 위치가 표시된 지도 이미지 요런 거와 함께 군 경찰의 지원이 어렵다면 지지자들이 집결해서 방패 역할을 해야 한다. 뭐 이런 취지가 또 담겨 있었다고 하고요. 여기, 어, 민주노총이 등산로를 통해서 대통령 관저를 덮칠 거다. 이제 이런 첩보가 있다라면서 민주노총 얘기를 또 꺼낸다 그래요. 민주노총 관계자들이, 어, 관저를 덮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첩보가 있으니 시민들을, 시민들이라는 게 이제 아마 극우 유튜버의 그 구독자들이나 지지자들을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유튜버들이 동원할 수 있는 시민들을 특정 위치에 배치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뭐 실제로 그 이 일월 삼일 당시에 관저 주변에 윤석열 체포에 반대하는 지지자들과 체포 동의를 촉구하는 단체들이 집회를, 어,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 이 민주노총을 비롯한 시민사회에서는 물리적 진입이나 과격한 행동이 예측이 된 바가 없거든요. 뭐 관측되지 않았던 걸로 이제 언론들은 보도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일단 이 기사의, 어, 포인트는 뭐냐? 이 기사의 포인트는 대통령실 행정관이 민간인 지지자를 사실상, 어, 물리적 방패로 활용하려 했다라는, 어, 그런 지적이 나오는 거죠. 어, 현행법상 그 실제 행정관이 밖에 나와 있는 시민들 동원해가지고 이런 사람들 동원해서 인간 방패를 만드는 게 그러니까 맞는 일이냐, 이런 거죠. 놀랄 노자죠. 근데 뭐 <clears throat> 문자 수신자였던 신혜식 대표가, 어, 해당 요청에 일단 응하지 않았다라고 하고요. 뭐 본인 외에도 다른 단체들이, 어, 다른 단체들이 비슷한 내용을 받았던 걸로 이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 기사에도 이제 일부 나와 있습니다만, 신혜식은 <clears throat> 모르는 사이였는데 일월 삼일쯤에 처음 연락을 받았다고 하고, 자신 말고 다른 단체들도 같은 문자를 받은 것으로 안다면서 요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 지지하러 모인 시민들을 안전이 우려된다고 판단을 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대통령실 행정관 단독 행동인지, 어, 서부지법 폭동 사태와는 또 관련이 없는지도 뭐 수사를 통해서 밝혀야 한다라고 신혜식 씨가 직접 얘기를 했다 그래요.
근데 여기 보시면 신혜식 대표 제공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신혜식 대표 제공이라고 그 언론 보도가 나오고, 그리고 본인이 직접 서부지법 폭동 사태와는 관련이 없는지 수사를 통해서 밝혀야 된다라고 직접 얘기를 꺼낸 걸 보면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신혜식은 어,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대상이 된 거죠. 경찰 수사 대상이거든요. 서부지법 폭동과 관련해서 어, 이제 수사를 받는 입장인데 뭔가 지금 마음이 좀 그 다급해진 건 아닌가. 마음이 좀 다급해져서 어, 이 경찰 수사를 받는 과정에 자신의 일정 부분 뭐 어떤 알리바이랄까요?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 수사기관에 내가 이렇게 그 대통령실이나 어, 이런 대통령과 관련돼서 지지하는 집회도 하고 했지만, 네, 집회도 하고 어, 했지만 이런 상황에서 내가 우리 지지자들이나 어, 이 구독자들이나 이 시청자들을 인간 방패 삼아서 대통령 관저를 지키려고 한다든지 이런 적은 없다. 응? 이런 알리바이용 문자를 기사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한겨레에 제보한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신혜식 대표 제공이니까. 약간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어, 그래서 여기 보면 나는 요청에 응하지 않았고, 나는 지지자들을 걱정했고, 시민들의 안전이 우려됐고, 예, 이 문자가 대통령실 단독, 행정관 단독인지 서부지법 폭동 사태와 관련이 없는지 수사를 통해 밝혀야 한다. 본인이, 본인이 지금 서부지법 폭동 사태와 관련해서 조사를 받고 있는데, 어, 이런 상황에 이런 기사가 또 나오는 걸 보니까 약간의 알리바이가 필요했다. 다만 우리가 그런 저의나 어, 그런 추측을 떠나서 사실관계만 보면 대통령실 행정관이 신혜식이나 여러 유튜버들에게 문자를 보내서 당시 한남동 관저를 지키기 위한 인간 반, 방패들을 좀 활용하려고 했다. 네. 성삼영 당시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실 행정관이 보낸 문자 메시지 뭐 이런 거를 보건대 어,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이런 수준이었다라는 것도 알게 됐고, 어, 군, 군경으로는 지원이 어렵다고 하니까 경호처 인력이 체포영장 이 차 집행 시도를 에, 더 막기 위해서 예, 시민들을 동원하려고 했다. 이제 이거는 사실로 보여요. 그죠? 예, 신혜식의 알리바이 제공이라고 보지만 어쨌든 이 기사 내용에 나와 있는 사실관계는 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파악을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놈들이 관저를 덮치려고 한다. 그러니까 우리를 지켜달라. 이제 그렇게 봐야 되겠죠. 다만 이 기사는 신혜식이 없었다면 나올, 나오기가 어려웠다. 왜냐하면 신혜식 대표가 제공한 기사이기 때문이다.